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좀 안 좋은 소식을 또 갖고 왔는데요. 이게 지금 나와 있죠. 탄이 겁니다. 탄이가 어제 일곱 시에 어, 해시별 간 거를 발견했어요. 그 전날에는 제가 여섯 시에 걔 나와 있길래 퓨리 주고 간, 잤는, 좀 있다가 잤는데 지금 그래서 구름이밖에 안 남았어요. 탄이가 많이 아팠나 봐요. 그래가지고 집 안에서만 생활했던 걸로 보고 있어요, 지금은. 그래서 며칠, 몇 주 동안 계속 영상 못 올렸던 이유가 탄이가 너무 아파 보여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었어요. 다른 걸로 올릴 수도 있었는데 기분이 별로 썩 좋지 않아가지고 네, 오늘은 그렇습니다. 오늘 여긴 좀 흐리적적하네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